내일 오시면 되는데. 아이고,
ເອົາຫຼາຍ.
4만 원, 5만 원 되지 않아요? 지금 그래도
ມັກຫວານຢູ່ບໍ່? ໄດ້ຫວານ.
ທຳມະດາເນາະ.
아니, 나오는 줄 알고 어떻게 왔어요?
ເອົາ ບອກມື້ຜິດວ່າຊັ້ນນະ ວ່າມື້ ເຂົາເຈົ້າຫຼັ່ງມາແລ້ວມື້ນີ້ເນາະ.
저기 왔어요, 지금. 아니, 저기 있어요. 이 안에 들어왔는데 어디 갔어?
ຫຼາຍແລ້ວຄົນເກົາຫຼີຕໍ່ແຂກບັດນີ້.
ໄດ້ຫຍັງແນ່ນີ້? ເຄື່ອງຕົວຕຽມຢູ່ໃນຮ້ານແມ່ນບໍ່?
그러니까 다 잘한다는 소리야. 그 안에 가게에서 다 교육을 받아가지고.
ສົ້ມ
그래서 아주 그냥.
<laughs>
아니요. 사람이 하는데. 아니야. 깨끗하게 돼 있고. 그래서 그런가 봐요.
ຮ້ອນ.
그런 애들도 지금 옆에 그냥 커튼
오늘 오지 말라고 해.
ຮະ?
딱 이렇게 쳐져가지고
ຖາມຫາຜູ້ສາວ.
ຖາມຫາຜູ້ສາວ.
ຜູ້ສາວບອກແລ້ວ ຜູ້ສາວຍັງບໍ່ມາ.
또.
네.
거기가
그 3대 폭포라고 말하는 나이아가라 폭포 같이 그냥 이렇게 그 강 자체가 중국하고 경계되어 있는 강인데 그 자체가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그 바로 얼마 크지도 않아. 그래서 건너편에는 중국이야. 그래서 거기서 막 중국말로 뭐라고 막 이래 여자.
거기가
그래갖고 까오강이에요, 거기가. 네. 좋아요. 그냥 그 폭포 앞에까지 떼목 타면 그 앞에까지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거기는 관광객들이
많죠. 많아요. 네. 많이 와요.
빨대 있어요?
아유, 됐어. 아유, 다 나왔어.
오, 떴어.
이게
마음에 맞는 사람 있어야지.
아니, 마음에 맞거나 안 맞거나 형님의 애인 하나 만들어가지고 한 번에.
기대도 안 하고. 기대도 안 하고.
또 딸딸치기 맞는지
그래.
그러지 말고. 그러면
ອອກມາ
이거 하나 생기는
임대를 몰아줘.
이거 몰아줘야지.
아, 이때 좀 찍어야 되겠는데.
남의 거 빼지 말고.
다 남의 거지 뭐.
예, 말씀하세요.
ແມ່ລູກເຢ
예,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예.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ຢາກກິນ ຢາກກິນກ່ອນ.
여보세요? 예, 예, 예. 아까 통화가 안 되네. 아, 예, 건강합니다.
형님 그거 뭐예요, 저거? 좋아요. 아닌가? 락사오, 락사오. 어떻게? 거기서 락사오가 없대?
카카오 파이
ບໍ່ມີນະ ທາງແບງລະເຈົ້າ ມີ ຊາວບໍ່ມີ
락사오 가는 게 없. 그럼 저는 세노로 가서 넘어가야지 뭐.
ລົດໄປຫວຽດບໍ່ມີມື້ນີ້
ໄປກາງ ຄືນ
세노.
ມື້ອື່ນບໍ່?
ບໍ່ 12 ໂມງ
내일 밤에
ອໍ
ຖາມວ່າໄປທ່ຽງໃດກ່ອນ.
ອໍ ແມ່ນ. ຕອນນີ້ມີລົດໄປຫວຽດ ບໍ່ມີລົດໄປຮອດໃສເລີຍ.
11일 날까지만 가면
12 ໂມງກາງຄືນພຸ້ນ.
ອໍ
차라리 오늘 밤 버스를 타고 차라리 이제 다낭으로 넘어가지.
<coughs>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여기서 락사오 가는
이거 버스
베트남의 어느 지방으로 비행기를 타고 갈 수 있습니까?
하노이.
하노이.
네.
내일. 내일. 오늘 없어요.
오늘 밤 12시 자동차로.
자동차?
아, 그래. 하노이까지 밤 12시 출발해서 오늘 밤 12시 버스 타고 빈으로 돌아온 다음 하노이로 가는 다른 버스를 탈게요.
그래. 그래도 돼. 그래도 돼.
그렇게
아, 락수 국제인가? 거기까지만 가면 넘어가는 거기까지 가는 방법도 없고 락사오로 해가지고 락사오까지만 가면 거의 있을 것 같은데.
ໂອ້ ຂອງມັນ
새벽에 출근을 할 거 아니에요.
ບາຍບາຍ. <laughs> ແນ່.